아침에 일어나면 목도 컬컬하고 가습기가 꼭 필요한 때인 것 같아요. 저는 가습기 고를 때 몇 가지 기준이 있는데요. 소음 크기를 첫 번째로 생각해요. 잘 때 소리에 민감해서 가습기를 틀어놓으면 오랫동안 잠에 들지 못하거나 자주 깨더라고요.
이건 소음이 큰 가열식 가습기와는 다르게
무소음에 가까운 초저소음 가습기예요. 또 가습량을 조절할 수 있는지 봤어요. 오히려 가습기 틀다가 실내 습도가 60도가 넘어가면 곰팡이가 서식하기 실내 습도는 50%를 유지하는 것이 좋아요.
시작하거든요.
자외선 살균이 되어 나와서 안심하고 쓸 수 있고 필터를 2달에 한 번 교체하는 거라 오히려 위생적이더라고요. 크기도 너무 크면 세척에 게을러지고 공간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크기도 적당하면서 자고 일어나실 때까지 사용 가능하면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리고 8시간 뒤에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어요. 물 없이 혼자 돌아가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기준은 충전용으로 이동이 가능하다는 것. 이것도 참 편리하더라고요.
한 번 충전하면 최대 7시간까지 쓸 수 있어서
낮에는 거실로 옮겨서 습도를 조절하고 있어요. 인테리어용으로도 예뻐서 덤으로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은 특정 제품에 대한 광고나 협찬을 받은 게 아닙니다. 다른 가습기 제안을 받았었지만 소음이 일단 있는 건 제가 거절했습니다. 이 가습기는 저한테 맞는 가습기를 직접 사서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. 저처럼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공유해 드립니다. 가습기를 고르는 자신만의 기준들은 다 다르지만 혹시 또 조용한 가습기를 찾고 계신 분들 한번 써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아마 좋은 일이 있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